자, 팩을 까볼 거예요.
아, 오일
나이스! 오!
아, 그렇지.
이게 보라색이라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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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나이스! 뭐야 이거? 맞아 이거? 맞아? 맞. 어, 이거 이거 맞아? 자주 보인다.
좋아.
괜찮아. 응?
그렇지.
맞아?
좋아.
오히려 좋아. 그렇지, 연속. 아이, 뭐야 이게 뱀?
그렇지.
어, 나이스. 어, 이거 아니. 아, 좋아.
Yes.
어, 좋아. 어, 그래.
그래. 그래.
말고.
그래.
왜 이래?
아,
뭐야 뭐야 이거. 그래.
아,
대가리에다가 금칠을 해.
아, 그렇지.
좋아.
그래.
그래. 응? 좋아. 이거야.
그렇지. 이거야. 그렇지.